윤정한 씨 맞으시죠? 네. 이쪽으로 오세요.
우리 정한이요? 어릴 때부터 얼마나 착하고 이뻤게요. 내 속으로 난 내 딸이지만 이런 딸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예요. 내가 다른 거는 몰라도 자식 복은 있구나. 항상 감사하고 또 감사해요. 정한아, 다른 집 딸년들 사춘기라고 엄마한테 가출하고 반항하고 난리 부르실 때도 엄마는 그런 걱정 한 번도 안 했잖아. 정한이 네가 좀 착해야지. 혹시나 구멍가게 같은 미용실 하는 엄마 창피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네가 친구들 우르르 데려와서 엄마 솜씨 자랑할 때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. 그런 너 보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 다짐했었어. 우리 딸 지금까지 고생 너무 많았고 엄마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잘한 게 우리 딸 낳은 일이야. 앞으로는 행복하기만 하면 돼. 누구보다 행복하게 잘 살아. 알았지?
울다가 웃으면 안 되는데. 큰일 나는데. 태우야.
구름 잔뜩 내려앉은 먼지 낀
아무리 생각해도 전에 프로포즈 너무 대충 한 것 같아서요. 제대로 안 하면 나중에 바가지 긁힐까 봐 어머니랑 태욱이 도움받아서 준비한 거예요.
사진 고르느라 태욱이랑 나랑 고민 엄청 많이 했어. 그치?
그래서 둘이 문 잠가놓고 뭐 했는지 비밀로 한 거구나.
나 같은 사람 받아줘서 고마워요. 윤 작가님 만난 건 내 인생 최고 행운이에요.
진짜 그렇게 생각해요?
그럼요. 윤 작가님의 어머니랑 태희까지 호박이 너무 크게 들어왔잖아요. 이건 완전 대박나는 장사예요. 주식으로 치면 수익률 300%. 다 같이 식사하고 얘기하게 앉으세요.
우린 빠질게요.
왜?
우리 그 정도 눈치는 있어. 우린 빠질 테니까 둘이 더 얘기 나누다가 와. 대신 다음에 더 맛있는 거 사줘야 돼?
물론이죠. 아, 역시 우리 어머니 최고라니까.
엄마, 오늘 좀 늦어도 돼. 대신 술을 많이 마시지 마.
알았어.